올해 전국을 떠들썩하게 했던 철근 누락 사태 이후 건설 현장 안전의 중요성이 부쩍 높아졌습니다. 이에 한국토지주택공사는 부실 시공과 불법 행위 등을 막기 위해 실시간으로 관리할 수 있는 환경을 구축하기로 했습니다. 방서후 기자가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경기도 화성의 공공주택 건설 현장입니다. 현장 근로자들이 바디캠을 들고 작업하는 모습을 찍고 있습니다. 철근이 설계도에 나온 간격대로 배열됐는지, 개수는 빠지지 않고 들어갔는지 검측하는 과정이 전부 영상에 담깁니다. 작업자들의 머리 위에는 CCTV가 달려 있습니다. 아파트 각 동별로 설치된 CCTV는 현장에서 일어날 수 있는 각종 사고와 불법 행위를 살핍니다. 이렇게 촬영된 영상들은 현장 사무실이나 지역본부의 관리 시스템으로 전송됩니다. 1000가구가 넘는 대단지를 손금 보듯 들여다보며 주요 공정은 물론 부실 시공 여부도 즉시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시공 전 과정을 바디캠을 활용해서 영상 기록으로 남기니까 현장 작업자들도 철근 작업이나 콘크리트 작업할 때 좀 더 꼼꼼하게 체크할 수 있고 모든 공정에서 품질 향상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LH는 지난 8월부터 이 같은 영상 기록 장치를 6개 지구, 약 3,700가구에 적용하고 있습니다. 민간 시행 현장에는 없는 실시간 모니터링 시스템도 국내 최초로 도입해 불법 행위 차단과 시공 품질 향상에 힘쓴다는 목표입니다.
현재 6개 지구에서 시범 적용 중인 영상 기록 장치를 시범 성과 분석 및 매뉴얼 제작 등을 거쳐 전 건설 현장에 확대 도입할 예정입니다. 불법 행위가 건설 현장에 뿌리내리지 못하도록 사전에 차단하는 관리 시스템을 구축할 예정입니다.
LH는 전국 329개 공구에서 불법 의심 행위 217건을 적발해 경찰에 수사를 의뢰하고 피해 금액에 대한 손해배상 소송을 진행 중입니다. 한국경제TV 방서후입니다.